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튜버 시달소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책 추천하는 영상을 진짜 진짜 찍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 책을 제가 혼자서 읽는 거랑 온전히 이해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게 다른 차원이더라고요. 부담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아, 해야지 해야 되는데 아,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컨텐츠는 이건데 언제 하지? 하다가 드디어 큰 맘을 먹고 첫 번째 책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짜잔! 더 해빙이라는 책이고, 아마 더 해빙이라는 이 단어가 음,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처음 이런 표현을 접해봤었거든요. 제가 이 책을 어떻게 읽게 됐는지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요즘에 교보문고에 진짜 자주 가거든요. 그냥 거기서 살아요. <laughs> 읽고 싶은 책이 너무 넘쳐나다 보니까 거기를 가면은 그때그때 읽고 싶은 걸 바로바로 찾아서 읽을 수 있잖아요. 한 일주일 전인가? 여느 때와 다름없이 교보문고에 갔는데 그냥 매대를 이렇게 쓱 훑어보다가 이 책이 눈에 딱 띄이는 거예요. 인스타였는지 유튜브였는지 어디선가 이 책 표지 정도는 봤었거든요. 근데 무슨 내용인지는 전혀 몰랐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를 딱 보는데 뭔가 확 이끌리더라고요, 이 책에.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진짜 관심 있는 주제들이거든요. 부랑 행운이라는 게 무슨 내용일까 하고 이제 펼쳐봤는데, 저는 맨 처음에 책을 볼 때 일단 저자가 누군지를 보거든요. 이 저자 소개에 보면은 첫 번째 줄에 이런 말이 나와요. 이서윤 작가님이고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찾는 행운의 여신. 이거를 딱 보자마자 뭔가 헉, 되게 궁금하다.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행운의 여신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책은 돈에 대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을 가장 새롭게 담고 있는 책이다 라는 설명이 있어요. 저는 돈을 진짜 많이 벌고 싶은데, 그러려면은 돈이라는 게 과연 어떤 건지 공부를 해야 하고, 또 돈에 대해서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배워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그런 걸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돈에 대한 마음가짐을 어떻게 새롭게 가지지? 라는 호기심이 들더라고요. 이서윤은 사주와 관상에 능했던 할머니의 발견으로 일곱 살 때 운명학에 입문했다 라는 설명이 있어요. 할머니가 본 어린 소녀의 삶은 행운을 불러오는 운명이었다. 그래서 할머니의 지원과 이서윤의 신념으로
주역, 명리학, 자미두수, 정성학 등.
동서양의 운명학을 빠짐없이 익혔고 십만 건의 사례를 과학적으로 분석했다. 이게 되게 놀라웠어요. 일곱 살에 어떻게 운명학에 입문을 하지? 뭔가 남다른 사람이다? 뛰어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동양 운명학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더 솔깃했죠. 그녀에 대한 소문은 부자들의 귀한 비밀이었다. 이미 고등학생 때부터 자신을 찾아오는 부자들의 자문에 응했고, 이후에 연세대 경영학과와 서울대 행정대학원에 진학해서 세상에 필요한 공부를 했으며 미국, 유럽 등지를 오가며 세계 각지의 운명학 대가들과 교류하여 내공의 깊이를 더했다. 그녀에게 자문을 구하는 이들은 대기업 오너와 주요 경영인, 대형 투자자 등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부자들이다. 그들은 이서윤의 조언에 따라 전략을 수정하거나 조직의 인사를 단행하고 투자를 결정했다. 너무 이 내용이 놀라운 거예요. 이분이 대체 어떤 분이길래, 얼마나 이렇게 행운을 잘 보시는 분이길래 이렇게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의 부자들이 이 사람을 찾아갈까. 근데 그분이 책을 쓰셨다 하면 무조건 읽어봐야겠죠. 또 이게 공동 저자거든요. 이서윤, 홍주연 지음 이렇게 두 분이 계세요. 홍주연 작가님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십 년 가까이 기자로 일을 하셨고, 기자로 일하던 당시에 이제 이서윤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한번. 무려 십 년이 지난 후에 또 기적적으로 다시 그녀를 만나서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 바로 이 해빙을 배우고 실천하고 이 책을 함께 집필했다고 해요. 자, 이제 이쯤이면은 여러분들 엄청 궁금하시지 않나요? 더 해빙, 해빙이라는 게 과연 뭘까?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전에 홍 작가님이 이서윤 선생님을 어떻게 찾아가게 됐냐면은 인생에 있어서 되게 강렬한 계기, 아, 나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엄청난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다가 이제 우연히 이 이서윤 선생님을 찾아가라 라는 얘기를 듣게 돼요. 그래서 두 분이 만나게 된 거고, 두 분이 막 외국에서 만나고 그러거든요. 왜냐면은 이서윤 선생님을 국내에서 쉽게 만나뵐 수가 없대요. 하긴 그렇게 유명하신 분이고 그분을 찾아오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 어떻게 그걸 다 만나겠어요. 근데 어쨌든 정말 운이 좋게 홍 작가님이 이서윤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이런 질문을 던져요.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선생님께서 답은 having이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having이 뭐냐고 물었더니 having이라는 건 지금 가지고 있음을 느끼는 거래요. have가 가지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어, 가지고 있음을 느끼는 게 뭐지? 우리가 보통 뭐 물건을 사거나 이렇게 돈을 소비할 때 돈이 빠져나간다고 생각하잖아요. 내가 만약에 만 원이 있었어? 근데 오천 원짜리 커피를 사 마셨어요. 그러면 아, 내가 오천 원을 썼다. 이거에 초점을 맞추잖아요, 보통은. 근데 having은 뭐냐면은 돈을 딱 쓰는 그 순간에 오천 원을 썼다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는 지금 이 커피값을 낼 돈이 있다. 나에게는 이 오천 원이 있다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알겠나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관점을 바꾸는 거다. 저도 평소에 되게 사소한 거나 작은 거에도 감사함을 느끼려고 노력을 하면서 살거든요. 그래서 아, 그거의 연장선이구나 라는 느낌이 딱 왔고, 근데 돌이켜보니까 제가 돈을 쓸 때 아, 내가 이 돈을 갖고 있음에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아, 돈이 나에게서 빠져나가는 게 마이너스가 아니라 나한테 이 돈이 있다는 게 진짜 감사한 거구나. 근데 그 순간에 그 느낌을 엄청 충만하게 느껴야 된대요. 이 순간이 너무 감사하다. 온몸으로 기쁘게 느껴야 한대요. 이게 바로 부자가 되는 가장 간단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래요. 왜냐면 부자가 되는 방법에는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뭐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내 마음가짐 하나만 있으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느끼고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순간이에요. 해빙은 지금 여기에서 출발해야 해요. 현재 자신에게 있는 돈을 대상으로 삼는 것이 옳아요. 미래형이 아닌 현재 진행형인 셈이죠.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을 잠시 둘러보세요. 커피, 휴대전화, 가방, 노트북. 그것들을 어떻게 자기 것으로 만드셨죠? 그래서 홍 작가님이 헉, 돈이 있어서 샀네요. 이 물건들을 살 돈이 있어서요. 이런 대화를 하면서 이제 홍 작가님도 해빙을 경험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도 이 책을 그때 서점에서 읽으면서 그 순간에 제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한번 둘러봤거든요.
커피가 있었고 필통이 있었고 노트, 가방.
이런 것들을 순간에 이렇게 쭉 훑어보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거 다 내가 산 것들이고 내가 살 만한 돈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니까 뭔가 되게 그 순간에 내가 자랑스럽고 <laughs> 감사하고 기쁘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근데 비단 이게 돈을 쓸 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언제라도 실천을 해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내가 운동을 하고 있으면은 아, 내가 되게 사지 멀쩡하게 이렇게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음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렇게 없음에서 있음으로 렌즈를 바꾸는 방법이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죠. 왜냐면 우리가 살면서 그런 사고를 하는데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이 결코 쉬운 건 아니지만 이걸 실천을 하면은 빠르면 이 주, 늦으면 삼 개월이면 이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대요. 왜냐면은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 성인의 뇌가 기존의 시냅스 연결을 끊고 새로운 패턴을 만드는데 십사 일에서 이십일 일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꾸준히 이 해빙을 실천하면은 기존의 감정과의 연결고리를 끊고 새로운 신경망을 형성을 해준대요, 과학적으로. 그러면서 점점 기쁘고 감사할 일들이 더 많아지고 더 즐거운 변화가 찾아오고 부와 행운이 따라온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것도 진짜 놀라웠는데 홍 작가님께서 아니 진짜 그러면은 해빙을 실천하면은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했거든요. 궁금하잖아요. 뭔가 부자가 될 사람들은 정해져 있는 것만 같고 특별한 그런 게 있어야만 될 것 같잖아요. 지난 삼십 년 동안 십만 명의 데이터를 시계열적으로 분석을 하셨대요. 결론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삼백만 달러에서 칠백만 달러의 재산을 가질 수 있는 운을 갖고 태어난대요. 물론 모든 사람이 빌 게이츠 같은 슈퍼 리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누구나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것처럼 누구나 부자가 될 자격을 갖고 태어난 것만은 확실한 사실이죠. 저는 이 문장이 너무 좋았어요. 삼백만 달러면은 환율을 계산해봤는데 삼십억 정도 되더라고요.
뭔가 이 사실을 안 것만으로도 되게 희망이 <laughs> 생겼어요. 아, 나도 평범한 사람이지만 저 정도의 부를 누릴 수 있는 운을 타고났구나. 해빙의 핵심은 그거래요. 진짜 아무리 적은 액수라도 상관없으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정이 점점 커져갈수록 돈을 벌 수 있는 내 능력에 감사를 하게 되고, 또 돈을 벌어다 준 세상에도 감사하게 되고, 더 큰 돈이 돌아올 것을 알게 되고, 그게 진짜 부자의 마음이래요. 그리고 진짜 부자와 가짜 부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요. 그 둘의 삶은 크게 다른데 어떤 게 다르냐면 시점이 다르대요. 진짜 부자는 오늘을 살아요. 매일매일 그날의 기쁨에 충실하고, 반면에 가짜 부자는 내일만 산대요. 오늘은 내일을 위해서 희생해야 할 또 다른 하루일 뿐이죠. 진짜 부자에게 돈이라는 것은 오늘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는 수단이자 하인이고, 가짜 부자에게 돈은 목표이자 주인이래요. 이 마인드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돈이 많아서 마음이 풍요로운 게 아니라 마음이 풍요롭기 때문에 돈이 많아질 수 있다는 거. 약간 그거랑 비슷한 맥락이죠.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진다. 그 말 다들 아시죠? 이 해빙을 할 때 내가 돈을 진짜 마음껏 펑펑 막 기쁘게 쓰면 그게 다 해빙이냐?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돈을 쓸 때 낭비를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지 그거를 또 구분할 수 있는 방법도 나오거든요. 제가 내용을 또 너무 다 알려드릴 순 없으니까 다른 내용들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꼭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어, 또 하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건 이 해빙을 실천할 때 해빙 노트를 쓰면 좋대요. 노트를 쓰는 방법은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적고 그거에 대한 내 감정을 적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해봤거든요. 며칠 전부터. 예를 들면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나서 일단 그 돈을 지불하는 순간에 아, 생각을 해요. 아, 나에게는 지금 이 커피 오천 원짜리 커피를 사 먹을 돈이 있네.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는 핸드폰 메모장에 적거든요. 나에게는 이 커피를 사 마실 돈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이렇게 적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감사할 거리들을 찾다 보면은 끝이 없더라고요.
그냥 지금 제가 이렇게 신체 멀쩡하게 말을 하고 있는 이 순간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유튜브를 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이 촬영을 할 수 있는 핸드폰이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이 책을 살 수 있는 돈이 <laughs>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진짜 감사할 게 끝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귀인과 악연에 관한 얘기도 나오고요. 불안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것도 나오고, 이제 마지막에 보면은 이 해빙의 가장 높은 단계가 뭐냐? 바로 상생이에요. 상생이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사주팔자, 명리학 이런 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상생이라는 단어를 알거든요. 뭐냐면은 내가 먼저 베풀면 우주의 에너지가 돌고 돌아서 결국 나에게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게 해빙의 가장 마지막 최고의 단계고 해빙의 파워를 가장 확실하게 증폭시키는 방법이래요. 그러니까 내가 있음에 대해서 기쁨이나 감사를 충만하게 느끼고 그게 넘쳐 흘러서 다른 사람에게까지 전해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도 상생의 일종이죠. 제가 이 책을 읽고 너무 좋은 거를 다른 사람들이랑 나누고 싶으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잖아요. 음, 사실 이 해빙을 뭐 매 순간 어떻게 실천을 하겠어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저도 이게 며칠 동안 해보니까 기분이 평화롭고 잔잔할 때는 실천이 잘 되거든요. 근데 뭔가 화가 나는 일이 있거나 답답하고 좀 스트레스 받고 우울할 때는 이게 쉽게 <laughs> 안 되더라고요, 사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제가 이십사 시간 그렇게 불안한 마음으로 있는 건 아니니까 잔잔한 일상 속에서 이거를 실천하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비단 돈 쓸 때뿐만 아니라 그냥 일상 속에서 감사한 일들을 진짜 많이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뭐라 설명 못하겠는데 이거 직접 느껴보셔야 돼요, 진짜. 자꾸 내가 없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아, 나는 왜 이것도 못하지? 저것도 안 되지? 라고 할 바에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훨씬 더 발전적이고 기분도 좋고 그렇잖아요. 아, 그리고 이 책에서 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보통 수많은 자기계발서에서 진짜 간절히 바라고 내가 원하는 걸 막 생생하게 상상하면은 다 이루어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이 책에서는 너무 간절히 바라면은 오히려 안 이루어진대요. 왜냐면 뭐 예를 들면 아, 나 십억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바란다는 것 자체가 지금 나에게 십억이 없기 때문에 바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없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단돈 백만 원이라도 갖고 있음에 더 감사를 하는 거죠. 근데 저도 이 해빙을 하면서 진짜 느낀 게 제가 지금 백수잖아요. 돈을 안 벌고 있고 아, 돈을 벌어야 되는데 벌어야 되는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 해빙을 하자마자 갑자기 돈이 <laughs> 너무 벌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든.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 그래서 막 아르바이트 엄청 지금 열심히 찾아보고 있거든요. 이런 뭔가 마음의 변화가 진짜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끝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댓글에 꼭 한 문장이라도 해빙 한 거를 이렇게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제 지인분들이라면은 저한테 뜬금없이 카톡을 보내도 좋고 뭐 디엠을 보내도 좋고 어떻게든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어 달소야 나 오늘 해빙했어. 나 이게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걸 느꼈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서로 나눌수록 더 좋잖아요. 이게 아무리 좋은 책이든 아무리 좋은 정보든 그냥 보기만 하고 지나가 버리면 나한테 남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귀중한 시간에 제 영상을 봐주셨는데 꼭 한 문장이라도 댓글에 한번 남겨보시면 그 다음에 해빙을 계속해서 실천하는 데 너무너무 좋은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처음으로 제가 책 소개를 해봤는데 <laughs> 생각보다 말도 술술 안 나오고 좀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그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진짜 좋은 책들 많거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